그래. 이거 뭐 좀 어려워 보이던데요. 야, 이거는 일단 나머지 정리식 갈 거고요. 나머지 구하는 거니까 얘로 나누었을 때 어떤 몫이 있을 거고, 나머지는 2차로 나눈 나머지는 1차 이하겠죠. 근데 일단 여기 1 넣으면은 식 하나 나와요. 0. 괜찮죠, 여기까지는? 아직 안 까먹었죠. 날라가면 안 돼, 나머지 정리. 근데 여기서 막힌다는 얘기지. 약간 어떤 느낌이야? 그 저번에 RPM에도 있고 개념원리에 있었던 그 1등급 문제, 그치? 시간에서 막히는 문제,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야. 이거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여러분 재밌는 거 하나 보여줄까요? 필요해요. 고난도 문제 풀 때. 재밌는 거 하나 좀 보여줄까? 자, 참고. X제곱 마이너스 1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죠? x 마이너스 1부터 좀 적을게요. 곱하기
X 플러스
x세제곱 마이너스 1 어떻게 되죠? 세제곱 빼기 세제곱 x 마이너스 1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되겠죠? 뭔가 약간 냄새 나지 않아요? 4제곱 마이너스 1은 어떻게 될까요? x 마이너스 1 곱하기 위에 거 잘 봐봐.
X 세제 X
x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요렇게 됩니다. 자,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면 봐봐요. 조리제법 해봐봐. 4차, 3차, 2차, 1차, 상수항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지금 이게 x-1로 나눴을 때잖아요, 여러분. 1로 조리제법 딱 가잖아요. 볼 필요도 없이 올일입니다. 올일. 보여요? 그러니까 몫이 이렇게 나오지. 당연한 거 아닌가? 오, 그럼 여러분 봐봐요. 이거 있죠? 이거 어떻게 인수분해 될까?
X 마이너스
x-1 곱하기 x 19제곱이겠죠.
X
그래 20차 나오죠. 그치? 여기서부터 쭉 당긴다는 거죠. 요렇게. 요렇게 쭉 달려서 어디까지? 1까지, 1까지. 뭔 말인지 알겠죠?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딱 들어갈 거냐면 얘를 이 지금 이 식 있죠? 이 식. 요 식 있죠? 이거 이렇게 만들어 버릴 거야. 얘를 인수분해 칠 겁니다. 인수분해 왜 돼요? 되지? 지금 1 넣어서 여기 1 넣어서 0 나왔거든요. 지금. 얘 연립해봐. 얘도 1 넣어서 0이니까 그럼 x-1 가지고 있어요, 여러분. 뭔 말인지 알겠어요? 봐봐. b에다가 마이너스, 이거 b가 마이너스 a잖아요? 이 넣어봐, 여기. 그러면은 이게 ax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잖아. 그러면 역시 얘가 a로 딱 묶어내면, 그렇지. 그러면 얘가 x-1로 묶여요. 전체가. 전체가 묶이죠. 그러면은 요 남은 애가 얘야. 그 다음에 여기 남은 애가 a야. 요렇게. 그럼 여러분 봐봐. <clears throat> 야, 이제 보세요. 여기 봐보세요. 자, 이거랑 이거랑 같다 안 같다? 그렇지. 약간 그 1호1 문제랑 비슷해요, 구조가.
네? 같잖아. 이거 x 마이너스 이건 요 있네 여기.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같겠네. 인수분해 했잖아 나도. 맞지? 여기서 식 하나 더 나오겠네. 그러면은 자, 저 빼내봐. 자, 여기서 샬랄랄랄랄랄라 이거랑 자, 우리 이제 인수분해 했잖아. 얘랑 같다고. 자, 여러분 이 쳐다봐식 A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? 그렇지. 끝났죠 이러면. 그치? 였다가 뭐 넣겠다? 1을 넣겠다. 근데 실수하면 안 돼. 자, 여기 몇이에요? 20이죠. 20 보여요 여러분? 1 넣으면 20인 거 보여요? 자, A 찾았다. 자, A가 20이면 B는 마이너스 20이에요. 자, 그럼 우리가 최초 잡은 이 나머지는 A가 20, B가 마이너스 20, 3번이다. 야, 이거는 여러분 상이죠. 상중이 아니에요. 상이에요, 상.